시향아, 일로 와. 할머니 아빠 찍으라.
어, 엄마랑 잡든지.
너도 찍어야지, 너도.
괜찮아?
어디로 가야 돼?
네. 우린 빨리, 어, 어, 괜찮아. 아이고, 어떡해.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알았어. 모를 줄 알았더니 되게 빙빙 돌게 하네. 아, 여기.
나 여기 오니까 다리가 안 아프네.
아빠 안 아파?
집에서는 아프더라.
일로, 알았어.
서울스카이 전망대, 스카이쇼 영상관, 스카이 브릿지 투어 안내 및 티켓 구매가 가능한 스카이 스테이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
아, 야, 야.
You can follow in the footsteps of Seoul's transforming streets in the Han River during the early.
오십 층 넘어갔어. 이게 뭐야? <laughs> 우와. 롯데월드다. 우와. 어떠냐? 어마어마하지? 응. 가봐. 그렇지. 앞에, 그렇지. 시향아, 어때? 안 무서워?
생각이 없으면
어. 우와.
네,
하나, 둘, 시향아 팔, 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우와, 무서워.
안 무서워. 아빠 한번 꼭 가보자.
일로 와봐. 여기서 한번 찍자. 여기 한강. 송도, 송도. 이쪽으로 서봐. 우리는 쪼그리고, 어, 봐봐.
안 돼, 안 뛰면 안 돼. 아우, 다리 아파. 비가
백이십사.
one hundred twenty-four 백이십삼.
음.
하나, 둘, 셋.
어, 나왔어, 나.
조용히 해.